안녕하세요, 리피립스입니다. 구월달 힛팬 프로젝트 영상 시작할게요. 제일 먼저 힛팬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번 달 힛팬은 저번 힛팬 목표 네 개에서 두 개가 나왔는데 둘 다 색조 제품이에요. 우선 제일 먼저 뿌듯한 이 틴트밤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 틴트밤은 온더바디 리틀 어피치 레드 플럼핑 립밤이고요. 정말 정말 단단하고 정말 정말 발색이 진해서 얇게 여러 번 바르려다 보니까 정말 오래 걸려버린 그런 틴트밤이에요. 제가 이 립밤을 언제부터 썼는지 기억이 안 나서 이렇게 힛팬 영상을 다시 돌려봤어요. 그러니까 올해 일월부터 썼더라고요. 저는 그때도 오래 걸릴진 알았지만 팔 개월이 걸릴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. 진짜 적어도 한 정말 오래 걸려도 한 반년이면 다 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팔 개월이나 걸려버린 그런 립밤이고요. 이 립밤을 다 쓰고 나서 얻은 점은 틴트밤 같은 경우에는 발색이 연할 수는 있어요. 그리고 발색이 연하고 착색 효과가 있을 수도 있는데 발색이 진한 틴트밤도 있을 순 있어요. 이것처럼. 근데 다시는 이렇게 발색 진한 립밤은 잘 안 살 것 같아요. 차라리 립스틱을 사고 말지 이게 힛팬을 도전하는 입장으로선 정말 힘든 그런 제품이에요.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여기 끝부분에 묻은 것 좀 닦아주고 이제 뚜껑을 닫도록 할게요. 다음은 제가 맨 입술에 베이스로 썼던 롬앤 글래스팅 워터 틴트 십 호 치자 베이지 컬러고요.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했던 거지만 살짝 주황빛이 더 많이 도는 차분한 느낌의 차차 틴트 같은 색상이에요. 그리고 이게 바르고 시간이 지나면 그 물막이 올라오는데 저는 착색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그 물막 버전으로는 쓰진 않았고 항상 그 착색을 남기는 용도로 썼어요. 이게 어느 순간 쓰다 보니까 이게 솔 끝에만 묻어나다가 점점 이제 안 묻는 거예요, 솔이. 그래서 그냥 솔에 묻은 거 억지로 막 짜내서 썼는데 지금은 이제 잘 안 묻어나요. 이게 케이스 색깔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내용물을 이렇게 보면은 저기 마개에 묻어있는 거 있잖아요. 전 저기 마개에 묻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 마개 안쪽에 묻어있는 거라서 쓰진 못했어요. 아무튼 제가 이 틴트를 힙해내고 느낀 점은 어, 롬앤의 이런 글래스팅 틴트 추천하는데 만약에 이런 색깔을 원하면 그냥 무조건 지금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. 이게 그 작년인가 나온 한복 에디션이기 때문에 한정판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재고가 떨어지면은 이제 아마 못 구하는 걸로 알아요. 그래서 만약에 재고가 보이면 사는 걸 추천합니다.
그리고 옆에 이렇게 해서 이번 달 힛팬은 두 개가 나왔고 이제 한 달 동안 쓴 립 제품들을 모두 가지고 왔어요. 이 중에 몇 개는 쓴 지 별로 안 돼서 한 써봤자 이, 삼 일 쓴 것 같은데 우선은 이 다섯 개의 립 제, 색조 립 제품 중에서 어, 새로 별로 쓴 지 안 된, 아, 쓴 지 별로 안 된 립 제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세 개가 쓴 지 별로 안 된 립 제품이고요. 어, 립글로즈 두 개랑 틴트 한 개예요. 우선 첫 번째로 롬앤의 틴트를 다 썼기 때문에 그 대체 다음 타자로 나온 게 작년 올리브영에서 산 에뛰드 아이, 아, 피치 젤리 틴트 일 호 아이필 피치예요. 유통기한이 올해 십일월 사일까지라서 얼마 안 남기도 했고 또 이 색상이 되게 약간 치자 베이지인데 되게 연하고 조금 더 피치피치 들어간 그런 틴트거든요. 얘가 살짝 요플레 현상이 있긴 하지만 그리고 발랐을 때 그냥 내 입술 같아요. 약간 살짝 입술 색깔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냥 이 허로우 틴트 립밤, 아주 연한 틴트 립밤을 바른 느낌으로 그렇게 발색이 되는데 색깔이 근데 이 물막도 올라오고 이뻐서 얘로 결정을 했고요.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옛날에 진짜 간단히 리뷰했나 아니면 리피짤스에서 보여드린 롬앤, 롬앤이랑 네온문이 콜라보한 글래스팅 워터글로스 드림랜드라는 색상이에요. 이건 한정판이었고 이 색상이 파랑색에서 그리고 핑크 색깔, 그리고 가운데 보라 색깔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있는 펄 립글로즈인데요. 케이스도 펄이고 너무 이뻐서 안 쓰려다가 향기도 약간 좋고 이게 팁이 또 실리콘 팁이에요. 그리고 다른 롬앤 립글로즈도 써보고 싶어서 제 향기도 멀쩡하고 제형도 멀쩡하길래 그냥 쓰려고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이 글로즈 자체에 있는 펄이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 않아서 그냥 겉에 코팅하는 용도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좀 한정이라서 아깝긴 한데 그래도 쓰려고 샀으니까 한번 써봐야죠. 이렇게. 근데 이거 이름이 진짜 꿈속처럼 이 드림랜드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. 진짜 꿈속 같아. 다음은 헤라의 립글로즈고 이것도 리피짤스를 통해서 몇 번 소개해드렸던 헤라 센슈얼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 이백이십일 번 핑크토닉이에요. 이거는 한 이 년 전인가 여름 한정으로 나온 색상이고 정말 약간 맑은 핑크? 손등에 두껍게 올리면 되게 진해 보이지만 이거 실제로 입술에 한 번만 딱 올리면 그리고 그 짝짝 펴주면 되게 진짜 맑은 핑크로 올라오거든요. 근데 이걸 제가 생얼에 발랐을 때 그렇게 이쁜 거예요. 정말 제 본연의 피부 색깔 잘 어울리고 제가 그동안 이게 마음에 들어했던 쌩얼, 정말 선크림도 안 바른 쌩얼에 바르기 좋은 립 중에 제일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쌩얼에 바르기로 했습니다. 이것도 다 쓰면 언젠가는 다른 색상도 써보고 싶어요. 개인적으로 이런 되게 쫀득쫀득한 립글로즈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원래 여름에 쓰려고 산 색깔인데 여름엔 또 너무 찐덕거려서 아마 이제 날씨가 추워지는 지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매일매일 쓴 저번 달 힛팬 영상에서도 나온 립 제품 두 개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는 삐아의 몽환적 립스틱이고요. 이거는 정말 매일매일 썼기 때문에 아마 이게 매달 저는 항상 느끼거든요. 뭔가 조금 줄어든 것 같다고? 얼만큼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. 그래서 어, 좀 쓴 것 같은데? 약간 이런 느낌? 그래서 이렇게 좀 써보면 이게 정말 단점이 뭉치는 거? 근데 그거 빼고는 색상이 너무 이뻐서 지금 쓰고 있고, 저 아이필 피치랑 이거 바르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? 근데 이 아이필 피치가 광택이라서 지금은 둘이 같이 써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써야 될지는 좀 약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이 허로우 블랙체리 틴트 립밤. 이것도 제가 딱 일월 힛팬 영상에서 보여드렸더라고요. 근데 이게 되게 묽어요. 되게 묽어서 한번 손등에 발랐을 때는 이 색상에 비, 이게 본통 색상에 비해서 되게 연해요. 그래서 정말 마음 편하게 바를 수 있어요. 그건 정말 좋은 점인데 이게 묽은 거에 비해서 은근 빨리 이 촉촉함이 날아가요. 이 겉에 발랐던 그 기름층 그런 게 빨리 날아간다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얘도 은근 되게 빨리 쓰는 것 같아요. 이게 묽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서 항상 모양이 제 입술 이렇게 바르다 보니까 이렇게 삼자로 파여요. 근데 이제 오른쪽 끝부분은 제가 이제 평평하게 만들겠다고 하다가 이제 부러져 나가버린 그런 모양이고, 내용물은 한 반 정도 쓴 것 같아요. 한 달 썼는데 반 쓴 거면 잘한 거죠. 이렇게 빨리 닳는 틴트밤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전에 썼던 건 얼마나 썼는지 기억이 이제 안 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쓴 것 같아요. 이게 잘 안 들어가는데 또 단점이 자꾸 뚜껑에 묻어요. 이게 뚜껑 테두리에 묻고, 그리고 원래 이제 립밤 여기 테두리에 묻고, 그래서 항상 바르고 닦을 때마다 이렇게 손으로 닦아줘야 하는 그런 불-, 불편함이 있는 립밤이에요. 이제 다음은 매일매일 쓰는 립밤들 보여드릴게요. 우선 첫 번째로 이 허로우 커피빈 립밤은요. 제가 입술 화장을 지울 때 입술 불리기용으로 썼던 립밤인데 지금도 쓰고 있어요. 근데 얘는 뭔가 색상이 없다 보니까 더 막, 막 바를 수 있는 그런 립밤이라서 이 허로우 립밤보다는 훨씬 더 빨리 썼고요. 얘도 역시나 삼자 모양이지만 남은 양은 한 삼분의 일 정도? 한 달 정도 썼는데 한 이 정도 반 이상을 쓴, 쓴 거니까 이번 달 안으로 힛팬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하게 되는 그런 립밤이고요. 다음 립밤은 이오에스 구모형 립밤이고 스트로베리 피치향. 이것도 저번 달 힛팬 목표였고 다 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양이 좀 남았어요. 이유는 모르겠지만 네, 어떻게 옛날에는 다 썼지? 어쨌든 그리고 약간 이 남은 립밤의 모양이 제 치아 같아요. 가운데는 뭐 치료하다가 생긴 빵꾸고 약간 울퉁불퉁한 게 뭔가 마치 제 치아를 보는 느낌이에요. 이것도 근데 이것도 이제 한 달이면 다 쓸 수 있겠죠? 저번 달보다는 그래도 줄어든 게 확실히 보이니까 이것도 열심히 한 달 동안 써볼게요. 그리고 다음에 이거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애플라임 있잖아요. 이것도 역시나 목표였는데 제가 중간에 또 이제 이 립밤을, 저 이오에스 립밤을 바르고 잠들기 전까지의 그 시간 텀이 좀, 좀 길어요. 그래서 이 립밤을 또 바르기가, 바르려도 화장대, 화장대까지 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며칠 또 이렇게 빼먹고 그래가지고 힛팬을 못 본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힛팬, 다음 달까지 쓸 힛팬 목표들을 한번 잡아볼게요. 우선 방금 소개했던 이오에스 립밤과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이거랑 그리고 허로우 커피빈 립밤 이거는 네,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틴트밤, 틴트 립밤도 삼, 반 정도 남았으니까 한번 다 써보도록 노력을 해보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색조 립 제품이 네 가지거든요. 이렇게 네 가지인데 이 중에서 하나를 다 쓰고 싶어요. 근데 이 립스틱, 우선 틴트는 이번 달에 새로 추가했으니까 얘는 우선 빼고, 그리고 립스틱은 솔직히 뺄게요. 얘는 다 못 쓸 것 같아요. 이 둘 중에서 립글로즈니까 다 쓰고 싶은데 어, 하나만 고르라면 그래도 뭔가 위에 좀 덧바를 수 있는 그런 립글로즈인 드림랜드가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이제 쌩얼에 바를 헤라 립글로즈는 제가 애초에 쌩얼일 때가 잘 없어요. 주말 빼고는. 그래서 이 드림랜드로 한번 결정을 할게요. 그래서 다음 달 힛팬 목표는 다섯 개인데 다섯 개 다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구월 힛팬이 끝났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달 힛팬 영상에서 봬요. 그럼 안녕!